십이월 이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라는 제목으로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유명한 전도자의 선포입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여기서 때가라고 할 때는 정해진 때가 있다. Appointed time이라고 영어 번역은 되어 있더라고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이건 타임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때라고 하는 것은 지속적인 시간보다는 특정한 시점을 가리키는 말이다. 우리 인생의 매일매일의 삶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을 때 비로소 의미가 있게 되는 것이고, 어떤 일의 성취 여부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선포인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 예를 들죠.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태어나고 죽는 것은 사람의 마음대로 할 수가 없죠. 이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자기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일어난다. 그래서 인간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아래 있다. 이것을 선포하고 이제 시작하죠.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인간의 삶만이 아니라 자연의 식물들도 마찬가지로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이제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아래 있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다. 이것은 인생의 처음과 끝이 아니라 인생의 그 살아가는 과정 중에서 의도적으로 생명을 중단시킬 때도 있고요. 또 생명을 보존하려는 노력을 기울일 때도 있다는 것을 말해요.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이 허문다는 것은 파괴하는 것이고 세운다는 것은 건설하는 것인데요. 이 옛날 전쟁에서는 그 전투할 때 성을 함락시켜야 되는데, 공격하는 군대는 적의 성을 무너뜨려야 되고, 근데 전투가 끝나고 나면 그 다시 무너뜨린 성을 다시 세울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통곡할 때가 있고 기뻐 춤출 때가 있다. 뭐 장례식에는 울고 통곡하고 결혼식에는 웃을, 웃고 기뻐 춤추는 것이죠. 이 모든 감정들은 스스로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생기는 일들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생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돌을 흩어버릴 때가 있고 모아들일 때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돌을 흩어버린다는 것은 자기 밭을 갈아서 농사를 지으려고 할 때 그 밭을 갈 때 돌 있으면 다 버려야 되죠. 그런데 모아들일 때가 있다는 것은 어떤 얘기냐면은 이제 원수의 밭에 돌을 던져서 그 밭을 황폐하게 할 때 돌을 모아들이는 거죠.
껴안을 때가 있고 껴안는 것을 삼갈 때가 있다. 사랑으로 포옹할 때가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 찾아 나설 때가 있고 포기할 때가 있다. 재산을 불리기 위해서 뭔가 그 참 좋은 장소를 찾아 나설 때가 있죠. 그렇지만 그것이 없어질 때에는 그에 대한 지나친 애착을 포기해야 될 때가 있다, 이런 것입니다. 간직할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다. 더 큰 목적을 위해서 재물을 내어버릴 때가 있죠. 항해하다가 침몰하기 직전에 짐을 내어버리는 그런 것을 버릴 때가 있다는 것이죠. 간직은 물론 소중하게 간직할 때가 있는 것이죠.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다. 이것은 슬플 때 격한 감정의 표현으로 옷을 찢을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격한 감정을 이제 참고 순화시킬 때가 있다. 말하지 않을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 이 지혜로운 권고나 가르침할 때 말을 해야 되고, 비극적인 상황이 생겼을 때는 침묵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 이건 일반적인 개인적인 감정의 차원입니다. 전쟁을 치를 때가 있고 평화를 누릴 때가 있다. 이것은 국가 간에 일어나는 일들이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모든 일에 정해진 때가 있다고 전도자가 선포한 것은 그것으로 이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든 일에 정해진 때가 있다고 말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러한 지식이 실제적인 삶에 어떠한 유익을 주는지에 대해서 또 이렇게 시작, 말을 시작하죠. 사람이 애쓴다고 해서 이런 일에 무엇을 더 보탤 수가 있는가? 그러니까 결국 애써봐야 소용이 없다 그런 얘기죠. 이 타락한 세상에서 무엇을 도모해 본들 아무런 의미를 찾을 수 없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섭리 안에서 되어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 타락한 세상에서 죄악된 인간들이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해 아래서 자신들의 목적을 스스로 도모하는 일들은 헛되고 무익한 것이다. 이것을 이제 선포하는 것이고요. 이제 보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수고하라고 지으신 짐이다. 이거 창세기에 나와 있는 아담의 타락 이후에 인간의 죄의 결과로 스스로 자초했던 하나님의 형벌로 수고하라고 지으신 짐이다 이거죠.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이것은 이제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서로 협력해서 참 선을 이룬다는 이런 것을 여기서 전제로 해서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걸 말하는 것이고요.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이것은 하나님 인간 창조하실 때 다른 피조물과는 달리 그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미래에 대한 것까지도 생각하게 하신 것이죠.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는 다 깨닫지 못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 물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긴 하셨지만은 인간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완전히 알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마음속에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긴 하셨지만은 베일도 함께 쳐두셔서 유한한 인간이 하나님의 영역에 함부로 도전하지 못하게 하셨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 전도자는 이제 이렇게 결론을 말합니다. 나는 이제 깨달, 깨닫는다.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좋은 일을 하는 것, 사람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냐. 에, 결국은 하나님의 그 온전한 뜻을 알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결국 인생의 감각적인 즐거움을 찾는 삶, 좋은 일을 하는 것, 거기에서 그나마 기쁨을 찾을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싶은 거예요. 전도자는 그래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너무 다 알려고 애쓰지 말고 현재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즐기라. 하나님이 주신 은총을 누리면서 살아라. 이렇게 나중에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현재 이 순간에 충실하라는 라틴어 교훈 carpe diem, 이런 뜻이 또한 답들이 있어요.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하는 일에 만족을 누릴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다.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는 것, 하는 일에 만족을 누리는 것도 이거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먹고 마시고 노동을 즐기는 것 같은 일상적인 평범한 일들도 평범한 것 같지만 그런 것을 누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그 은총이 있다는 것, 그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 이렇게 또 선포합니다. 나는 이제 알았다. 자기 깨달은 바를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언제나 한결같다. 거기에다가는 보탤 수도 없고 뺄 수도 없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주권적인 섭리와 역사 가운데서 행하시는 모든 일은 그 속성상 영원히 존재할 것이고 아무도 그것을 훼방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무리 실망스럽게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믿고서 끝까지 인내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 이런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나 그 목적과 의도를 결코 변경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성경이 하나님 말씀에 그 어떤 것도 가감하면 안 된다고 당부했던 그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니 사람은 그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온 세상 만물을 당신의 뜻과 섭리대로 역사하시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공경하고 경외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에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모든 결론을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있는 것 이미 있던 것이고 앞으로 있을 것도 이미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하신 일을 되풀이하신다. 에, 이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법칙은 변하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새 것이란 없다고 앞에서 말했죠. 그러므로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일로 너무, 어, 고민하지 말고 주어진 삶을 충분히 누리면서 기쁘게 살아라. 하나님이 주신 은총을 누리면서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